RFID에 대해서 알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RFID는 어, 특정한 아이디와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는 태그가 어떤 리더의 전파망 안에 들어오게 되면 이 태그가 활성화되어서 태그의 아이디와 데이터를 리더로 전송하게 됩니다. 리더는 받은 아이디와 데이터를 데이터 시그널로 변환하여서 다시 컴퓨터에 전송하게 되고, 컴퓨터는 미리 저장된 데이터베이스와 비교하고 필터링하여서, 음, 태그의 적절한 장소와 시간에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RFID는 알에프 주파수에 따라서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겠는데요. 어, 첫 번째는 약 백삼십 킬로헤르츠 정도의 아주 낮은 주파수를 사용하는 low frequency 태그가 있습니다. 어, 이 경우에는 동물 관리나 접근 제어 등의 어, 비교적 저렴한, 어, 저렴하게, 어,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에 쓰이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약 십사 메가헤르츠의 높은 frequency 태그를 사용하는 high frequency 태그가 있겠는데요. 이 경우에는 어, 신분증이나 아이씨카드 등에 사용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유통이나 물류 등 컨테이너 식별을 위해서, 어, 사백에서 구백십오 메가헤르츠의 꽤 굉장히 높은, 어, 주파수를 사용하고 있는 ultra high frequency 태그가 있고요. 그리고, 어, 이것보다 훨씬 더 높은 이 점 사오 기가헤르츠를 사용하는 microwave 태그도 있습니다. RFID의 적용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RFID는 개개인의 사람에게, 어, 나눠주어서, 어, 특정 기관, 어, 예를 들어서 도서관 같은 경우 도서관이 지금 얼마나, 어, 사용하는 인원이 되는지, 어느 기간에 더 많이 사용을 하는지, 또 어떤 형태의 사람들이 어떤 책을 구매하는지, 어디서 화장실이 더 많이 이용하는지, 어느 층을 많이 이용하는지 등을 조사하고 분석하여서 그에 따른 도서관 관리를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과 같은 교통요금 결제가 아니라 어, 그냥 지나감으로 인해서 자동으로 결제가 되는 어, 그런 서비스를 어, 실행할 수 있겠고요. 다음으로는 신용카드의 지금과 같은 위조와 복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고 분실 시에는 부정 사용을 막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지금도 사용되고 있지만 어, 가축 관리를 할 때 이 음, 소나 돼지가 예방접종을 했는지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이 농장에 어느 정도의 가축이 있는지 숫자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환자의 의료 기록을 더 태그에 저장하여서 어, 환자가 응급상황에 처했거나 병원에 왔을 때 더욱 빠르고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